자, 오늘은 아이클레보 아르떼 상판 스킨 부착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을 준비하시고요. 저희 제품 아이클레보 아르떼를 준비하시고, 그리고 구매하신 스킨, 그리고 상판을 닦을 아이클레보 아르떼용 물걸레, 그리고 30cm 자. 꼭 이 30cm 자가 아니어도 됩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된 날카롭지 않은 반듯한 플라스틱 물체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상판에 스킨을 부착을 할 건데요. 지금 먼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먼지가 많으면 상판에 스킨을 부착했을 때 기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걸레 청소포를 가지고 상판에 있는 먼지를 깨끗이 닦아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깨끗이 닦으셔야 기포 없이 깨끗하게 상판을 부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먼지 제거를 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스킨 부착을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dustbin 박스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구매하신 스킨을 준비를 하시고요. 스킨의 모서리 부분을 수회 앞뒤로 접었다 폈다 하시면 분리하기 쉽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잡고 스킨의 테두리 부분을 먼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테두리 제거하실 때 스킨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. 테두리를 제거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디스플레이 창 모양의 스킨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스킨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이 분리하신 디스플레이 창 부분에 스킨을 가지고 남아있는 잔여 먼지를 제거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먼지 제거가 거의 완벽하게 됐고요. 자, 스킨 부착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 부착은 이 하단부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. 이 상단부 LED 디스플레이 창이 있는 상단부부터 시작하게 되면 나중에 전체적인 모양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쉽게 부착하시는 방법은 이 하단부 dustbin 박스에 있는 부분과 이 스킨의 하단부부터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착을 하기 쉽도록 하단부에 필름을 2, 3cm 정도 오픈을 해주시고요. 반대로 접으신 후에 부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하실 점은 이 하단부에 모양이 잘 맞도록, 최대한 잘 맞도록 부착을 해주셔야 나중에 뒷부분에 가서 전체적인 모양이 틀어짐이 없습니다. 자, 먼저 가볍게 고정을 해주시고요. 자, 준비하신 30cm 자 혹은 플라스틱 재질의 반듯한 도구를 이용을 하셔서 전체적으로 압박을 가하시면서 천천히 밀어주십니다. 그 뒷면에서는 필름을 천천히 당겨서 같이 동시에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너무 빨리 하시면 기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천천히, 최대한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해주시는 게 요령입니다. 자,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신 후에 LED 창 있는 부분이 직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밀면은 이 부분이 많이 틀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부터는 옆면으로, 측면부터 천천히 돌아가면서 부착을 하시면 공기방울이 생기지 않고 기포가 생기지 않고 깔끔하게 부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한 번에 성공하시기는 좀 힘들고요. 지금은 굉장히 잘 붙어 있는데 보시면 군데군데 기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기포가 없네. 이 부분에 약간 기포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. 기포가 있을 때는 이 끝부분을 살짝 들으셔가지고 스킨을 다시 떼내신 후에 다시 재작업을 하는데요. 이때 스킨을 너무 세게 당기시면 스킨이 비닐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많은 힘을 주지 마시고 천천히 스킨을 다시 제거해 주시고요. 동일한 방법으로 부분적으로 스킨 부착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스킨 부착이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모서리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. 자, 최종적으로 dustbin을 다시 장착을 시켜주시면 스킨 부착이 완료되었습니다.